네, 안녕하세요. 비트리센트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쇼츠로 올려드렸던 상승 예측을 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 중 첫 번째 방법인 매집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집봉이 무엇이냐? 고래 또는 세력 또는 어떠한 거대한 자금이 유입된 흔적을 나타내는 캔들을 매집봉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걸 세력의 매집 흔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모양은 어떤 모양이냐? 윗꼬리 양봉으로 이 모양입니다. 다른 모양이 발견될 때도 있지만 90%는 윗꼬리 양봉, 위로 꼬리가 달리고 밑에 양봉입니다. 빨간 색깔이죠. 이 모양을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모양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데 대체 언제는 매집봉이고 언제는 아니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으로 여러 가지를 봐야 하지만 가장 쉽게 설명드리면 바닥에서 급등하기 전에 거래량이 없이 시장의 이슈를 받지 못하는 이 조용한 때에, 관심받지 못할 때에 횡보하는 구간에서 발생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게 바닥인지 대체 어떻게 하느냐? 바닥의 확인 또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지선도 있고요, 쌍바닥권도 있고요, 상장 시초가 부분도 있고요, 매물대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추후에 하나하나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디센트럴랜드 이 코인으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년도 5월 940원에서 1815원 이 부분에 정말 큰 거래량이 있었습니다. 이 바닥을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면서 개미들의 관심을 한번 끌었죠. 그리고 나서 이 몇 차례 이렇게 매집봉이 좀 더 확인이 되는 게 보이지만 실제로 횡보를 해주다가 암흑으로 바로 던져버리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손절 물량을 여기서 받아 먹어 주었죠. 그리고 다시 바닥에서 이렇게 이슈가 완전히 꺼졌을 때 조용히 매집이 시작되며 윗꼬리 양봉, 거래량, 거래량, 윗꼬리 양봉, 윗꼬리 양봉 조금씩 정말 티가 안 납니다. 매수가. 그리고 1월 4일부터 6, 7, 8, 9, 10, 12일까지 계속 매집을 한 후에 시장의 이슈를 내어 거래량을 터뜨려서 개미들의 유입과 거대 자금의 유입으로 시세를 끌어올려 줍니다. 그리고 다시 고점에서 매도가 진행이 되었고요. 다시 바닥에서 다지는 매집봉들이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세 차례나 나왔죠. 그리고 이 부분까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사이 매집이고 이 부분에서 매집한 부분은 여기서 어느 정도 털었기 때문에 여기서 매집한 물량들이 단가가 더 많을 것이고 평균 단가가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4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 3배 정도 400원에서 거의 200% 근접하는 부분까지 올려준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일봉 매집봉을 확인했고 주봉으로 보시면 더 넓은 시야로 확인이 됩니다. 일봉에서는 단기적으로 발생되는 매집봉으로 보여졌지만 주봉에서는 일봉에서 보여주었던 매집과 매도의 흔적이 전부 매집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1800원 부분을 뚫어주기 위해 이 224에서 아래에서 아직도 매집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봉은 주봉에서 매집하는 구간 350원에서 1000원 안에서 흔들어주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 매집봉만 봤을 때 진입을 언제 해야 하느냐라고 생각하시겠죠. 100% 몰빵이 아니라 매집봉이 보였을 때의 3일을 지켜본 이후에 3일 이후에 하락한다면 그때부터 비중 10% 매수, 그리고 또 매집봉 보인 이후에 10% 매수, 이런 식으로 분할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세력이 진입할 때 매수하고 못해도 2배 이상의 수익을 모든 코인에서 챙겨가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가로 다 잡겠습니다. 실제 매집봉이 보였을 때 진입했다고 제가 계산을 해서 해드려 볼게요. 4, 1, 7, 8, 9, 10, 12. 그러면 비중 10%, 1, 2, 3, 4, 5, 6, 7, 8, 9. 9번 진입했죠. 그리고 9번 진입했으니까 고가 421원, 463원, 498원, 545원, 524원. 이렇게 9번 진입했다고 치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9번 매수해서 다 1000만원으로 매수했다고 치고 비중 10% 남았습니다. 100만원, 100만원 여유자금 9번 진입. 자, 분할로 10%씩 이렇게 사 모았을 때 평균 504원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504원 돼서 욕심 안 부리고 매도했다라고 한다면 2배 수익이 이 기간부터 12월부터 1월 29일 두 달 만에 이런 코인의 이슈가 없었던 장에서 두 달 만에 2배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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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했다고 하면 평균 단가로 봤을 때 10%씩 진입하면 이 부분이 더 많이 진입이 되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단가는 요 정도 되실 겁니다. 그러면 440원 정도 단가로 쳐도 실제로 두 배가 안 되지만 두 배 가까이 수익이고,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고 보유하셨다면 이렇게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최근으로 돌아왔을 때 비중 10%씩 진입을 계속적으로 하셨다라고 한다면 단가는 450원 정도 되실 거고 실제로 2배 이상 수익이 발생되었습니다. 이걸 안다면 내가 매수하고 조금 하락한다 하더라도 겁먹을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 그쵸? 오늘은 이렇게 상승 예측하는 방법 중 제일 기본적인 세력의 매집 흔적을 캔들로 찾아보았는데요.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절대 세력들의 물량 털기에 당하지 않으니 꼭 숙지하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더 깊은 저의 투자 노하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